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신 김홍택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댓글 레슨 시간인데요. 이제 댓글 달린 걸 봤는데 우드 관련해서 이게 질문이 많더라고요. 재용조님은 우드 레슨 부탁드립니다. 공위치도 궁금하고 공이 뜨지 않아 고민입니다. 프로님의 스윙으로 바꾸고 지금은 훨씬 편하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또 있고, 최낙진님, 홍택 프로님 꼭 봐주세요 하고 댓글 더보기 누르시게 만드셨네요. <laughs> 우드도 꼭 좀 알려주세요. 우드 한 번씩 치시는 건 봤는데 알려주시는 건 못 봤어요. 홍택 프로님 스윙을 롤모델로 연습 중인데 다 가이드가 있는데 우드만 없어요. 꼭이요 꼭. 해서 오늘은 우드 관련해서 한번 레슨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제 우드를 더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우드를 잘 친다라고 하는 거는 공을 정확하게 잘 맞추는 건데, 오늘은 공을 더 정교하게 맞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아마추어 분들이 우드를 치실 때 이제 공을 띄우려고 이제 손목을 좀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칠 때 이제 공을 띄우려고 이제 손목을 풀어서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손목이 풀리면서 공의 뒤를 맞을 확률이 엄청 많고요. 혹시 이게 공이 잘 맞더라도 이게 손목이 풀렸기 때문에 왼쪽으로 당겨지는 샷이 많이 나와요. 일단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풀면서 이렇게 뒤에 땅을 치는 이런 실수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공을 띄우려고 이렇게 손목을 푸시는데 소리 들으셨나요? 지금 공보다 한참 뒤에 땅을 때리고 이제 공을 맞추기 때문에 공이 이제 바로 바닥으로 떨어져 버려요. 이렇게 손목을 풀면서 혹시 잘 맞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목을 풀어서 공이 혹 이제 운 좋게 잘 맞을 때 이렇게 대체적으로 풀샷이 날 확률이 많아요. 공이 잘 맞더라도. 프로들은 어떤 느낌으로 우드 임팩트를 가져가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프로들은 우드를 칠 때 우드를 치던가 드라이버를 치던가 아이언을 칠 때 거의 똑같을 거예요. 손이 클럽보다 앞에서 맞게 하는데 왼손이 왼쪽 무릎 앞에, 절대 클럽보다 뒤로 가게는 안 쳐요. 그 이유가 손이 앞으로 나갔을 때 공을 좀 더 무겁게 눌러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프로들은 손이 공보다 앞으로 가게 좀 더 눌러치는 샷을 많이 하고요. 아마추어 분들이 이런 식으로 손이 나가게 하려고 하면은 아마 되게 거부감이 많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보통 레슨할 때 손이 나가게 하는 레슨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제 외국 프로들의 스윙을 한번 보시면은 거의 한 80% 이상은 다 손이 앞으로 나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드가 잘 안 맞으시는 아마추어 분들은 손이 공보다 앞으로 가게, 왼쪽 무릎 앞에서 맞게끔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공이 여기에 공이 있고 손이 맞을 때 왼쪽 허벅지 앞에서 맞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마추어 분들이 공을 띄우려고 이제 손목을 풀으시면 이렇게 공보다 손이 뒤에서 맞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손목이 풀리면서 임팩트 포인트가 이 공 뒤가 나와요. 그래서 보통 뒷땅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혹여나 공이 잘 맞게 되더라도 이제 클럽이 닫히면서 왼쪽으로 가는 그런 볼들이 나오게 돼요. 임팩트 때 이제 공 맞는 위치를 보면은 엄청 바깥쪽 맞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임팩 들어가는 장면을 보면은 땅부터 때리고 이렇게 공을 맞춰요. 이게 연습장이니까 이 정도로 나가는 거지, 필드였으면은 아마 공 아예 안 맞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드 치실 때 손목을 쓰는 게 아니고 손목을 그대로 유지해서 손이 클럽 헤드보다 더 앞에서 맞게 그렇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클럽 헤드보다 앞에서 맞게 되면 지금처럼 뒤를 맞고 공이 맞는 게 아니고 바로 공부터 맞는 걸 볼 수 있어요. 공부터 맞고 이제 땅을 살짝 스치면서 가는, 프로들처럼 공을 바로 맞추고 좀 더 힘있게 공을 보낼 수 있습니다. 임팩 때 손이 앞으로 가고 임팩 이후에 이제 어떻게 팔로스루를 가져가냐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팔로스루는 굳이 뭐 다른 걸 하실 필요 없어요. 손이 앞으로 가 있고 어차피 이 스피드 때문에 몸이 돌 거잖아요. 이제 그대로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임팩 때 손이 앞에서 맞은 그대로 그냥 가시면서 같이 돌아와주면 정확하게 좀 더 일정하게 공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제 프로들이 대체적으로 우드 칠 때 손이 공보다 앞에 가게. 연습 방법은 아이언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방법이랑 같아요. 뭐 다른 건 없고, 치기 전에 이제 빈스윙을 하면서 오늘 이제 우드 타점이 어디가 나오는지 보시고, 바닥에 맞을 때 이렇게 땅을 탁 때리는 게 아니고 바닥을 살짝 스치게, 살짝만 이런 식으로 스치게 연습하시고 이제 공을 치시면은 임팩트의 타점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빈스윙은 이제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이제 좀 몸의 리듬이 좀 깨질 수도 있으니까요. 보통 두 번, 이게 너무 감이 안 오면 세 번, 두 번에서 세 번까지 치기 전에 하시는 게 좋고요. 치기 전에 공을 어떻게 칠 건지 연습하고, 만약 지금처럼 바닥에 안 맞으면은 대체적으로 이거는 top ball 칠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바닥에 안 맞으면 조금 더 타점을 낮춰서 이렇게 바닥을 살짝 스치게 이렇게 연습하시고 이제 공을 치시면은 좀 더 공을 정확하게 맞출 확률이 올라가요. 보여드릴게요.
와우.
네, 오늘 댓글에 재용조님, 그리고 최낙진님, 그리고 재현킴님 외에 많은 분들이 우드 잘 치는 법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는데요. 네, 장신 김홍택에서는 이런 식으로 댓글 레슨을 계속 할 예정이니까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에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또 이런 식으로 레슨 해드리겠습니다. 댓글 레슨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